지하철 일, 이 호선을 이용하실 분들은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네 시 십구 분에 부산으로 가는 무궁화호 천이백십오 열차입니다. 열차 곧 출발하겠습니다. The train in platform nine is the Mugunghwa train number twelve fifteen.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수원역에 도착합니다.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 완전 딴 사람인 줄 알았네.
아니 신발도 멋쟁이 신었는데 존나
여기 한번 되게 오래. 그래, 말라졌지. 삐쩍 말라졌지.
이게
보여주세요.
여기 반은 안 붙이려고.
어, 여, 여기 앞에 앞에는 앞에도 다치네.
어, 너무 아파. 이거 다시 붙여야 돼.
아, 이런 거 몰랐어?
어, 몰랐어. 그냥 멋있길래.
지금 어딘가 보이는 샌들을 훔쳐신 것 같아.
어, 어. 내 거 아니거든, 이거.
아, 아, 너 거 아니야? 야, 이거 신발은 진짜 잘 입고 신어야 돼.
하찮아.
야, 뭐야?
만들 뻔했어.
귀엽다. 진짜, 아니, 그리고 싸. 진짜 싼 것 같아. 어떡해, 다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고를 수가 없는데?
이거 먹을래? 고구마 먹을래? 이거?
아, 유튜브를 아시는 분이네.
위에서 먹고 가려고. 네.
이게 완전 대박이다.
뭐야 이거? 진짜 예쁘게 생겼다.
두 개 사야 되는데.
초코, 쇼콜라랑 첼로 이거랑 뭐가 맛있을까? 그래, 쇼콜라로.
그래, 오 쇼콜라로 가자.
어, 시원해. 먹으면 돼요. 어? 맛있어? 초코가 이런 맛이었지, 씨발. <laughs> 이거야.
잘 먹겠습니다.
어디서?
음.
어.
맛있어? 야, 이거 뭐 잘라서 올라가는 거.
맛있어. 아, 지렸다.
나는 밥을 못 먹어서 그런지 고로케가 더 땡기니까 이것부터 먹었어.
이게 새우 그거 아니야?
음. 근데 이렇게 하면 속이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괜찮을 아, 안 되나. 바보처럼 아직 유튜버 꿈나무라고 한다.
왜 밥을 안 먹어?
이렇게 처먹을 줄 알고.
이제 항상 배부를 예정이잖아, 진짜.
음.
음, 맛있다.
음.
여덟 시, 아홉 시?
오빠 난 계획을 끝냈어. 그래서 허민한테 통보도 했어. 우리 여기까, 여기서 여덟 시까지 존버를 해. 근데 내가 좋아하는 그 두부두루치기집 여기 있거든? 여기서 포장해서 여덟 시에 넘어가려고.
포장해서. 그러면은 고기 먹는 동안.
먹는 동안은 그냥 허민네 집에 조용히 냅두는 거지.
집 근처야. 어.
허민네 집하고 코앞이더라고. 그것도 다 검색해줬어.
망했는데?
<laughs>
아, 이거구나. 오, 대박.
오, 찐이네.
어? 나 여기 진로집 여기 나 맛집으로 해놨었는데.
찐맛집이라니까 여기 졸라 맛있어. 포장 가능할까요? 저희 어, 두부 오징어 두루치기 중짜로 순한 맛으로 하나. 네네네. 네. 사리는 혹시 추가해야 되나요? 그러면 사리도 네, 생사리로 두 개 주세요.
사리가 뭐야? 라면 사리?
이제 못할 것 같아, 근데.
나 탈 수 있는 건 해성 특급.
해성 특급 진짜 졸나 졸잼.
재밌지.
진짜.
너무 잼.
근데 해성특급도 뺑, 어쨌든 뺑뺑 돌잖아. 근데 그게 약한 것 같아.
그니까. 어, 난 그건 괜찮아.
요즘 어 그게 어려워.
아.
부모님 차 끝나고
어! 언니!
턱이 있네?
보는 내가 다 발이 부서지는 줄 알았어. 따라따
따라따라따.
따따라라라.
따라.
아, 진짜 넓다.
따라따라따.
따다 따다다다다 따따.
빰빠밤. 아니, 식탁 있어, 집에?
와, 뭐야, 펜션이야, 뭐야.
그러니까 거의 펜션이야. 이 인간 사료까지.
따따라라라. 오, 오. 허민, 저 핑크색 칫솔 해명해. 저 언년이야.
아, 같이 공부하고 있는 친구가.
언년이냐고. <laughs> 언년이냐고.
뭐부터 할까 그러면? 라면 뭐 어떤 거 먹을까 하나? 그냥 다섯 개짜리 하나만 살까?
그냥 뭔, 뭐든 좋으니까. 나는 그때 옛날에 우리 어디 갔을 때지? 제천, 제천 갔을 땐가? 그때 오빠가 끓여주는 라면이 너무 맛있었어.
아, 내가 그때 또 라면 라면 잘 끓인다고 소문났지 그때.
아! 아! 상상 못해. 아. 그럼 저거는 신라면 블랙 먹어.
맞아, 맞아. 아, 열라면이 그냥 제일 싸서 엠티 라면 국룰이잖아.
아, 그래?
아니, 이게 맛있어.
스낵류.
그럼
이거 하자.
아니, 맵대.
아, 그래?
아,
그럼
그러면 신라면 블랙해.
참깨랑.
신라면 블랙?
참깨라면 좀 선 넘지?
선 넘었지. 어, 선 넘었지. 그건 아니야.
아, 뭐, 뭐,
아니면 뭐 삼양라면 하던가.
안성탕면.
아.
아, 아.
안성은
아니, 왜 이렇게 라면에
아, 제가 진매에서 합의 봐.
안성은 좀.
진매 안 매워.
이것도 매워? 매워? 이것도 매워?
진매가 제일 안 매워. 뭔 소리야.
매워? 아니, 매웠어, 안 매웠어?
이거 안 먹어봤어, 사실.
아, 그래?
그래, 안 매워.
그럼 별로 안 매워.
이거 안 매워.
진순이지.
다음에 이제 술 맥주 많으니까 소주만 사자 그럼.
응, 소주만 사. 사이다랑.
학생 아니시죠?
아, 예.
한번 신분증 좀.
<laughs>
너무, 너무 제가 잘못했네요.
아니, 어려 보여서.
아이.
다이어트한 보람이 있네?
축하해요.
안녕히 계세요.
이상한, 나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발로 찰 뻔했어.
너무 오랜만이야.
하지 말라고.
아, 나가세요!
야.
저 둘이 봐줘. 지금 누가 더 무거운 거야? 잠깐만.
조금 가볍네. 저 놓칠 것 같은데?
그니까.
아, 진짜 개 까부네.
어, 깐족거려.
<laughs> 와, 진짜 까부네.
아, 그 앞에 걸 찍었어야 됐는데.
<laughs> 어. <laughs>
<laughs> 진짜.
야, 물 좀 따라봐라.
보고 보고.
등심에 있는 거예요. 떡심 개맛있다고.
전문가네?
이게 무슨 살인데?
그러게 나도.
혜인아, 왜 이렇게 나약한 모습을 보이고 그래?
다 밀가루, 내가 빵을 너무 안 먹다 많이 먹어서 그런가? 내가 허겁지겁 먹긴 했어. 내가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먹은 거야.
그래도 몇 점 먹어, 아쉬워.
아, 당연히 먹지. 당연히 먹는데 적극적으로 못 먹는다 이거지.
음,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더워. 아!
어려워.
어, 사이다요. 짠 한번 하실까요?
야, 나 진짜 술 진짜.
짠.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사줄게.
좋지요, 좋지요. 맛있는 건 거, 거절 안 하죠. 야, 준현이 뭐야? 엄, 엄청 예쁘게 하고 왔네. 아, 왜 먹?
저기 저기.
아, 출근하고 왔잖아. 원래 에이프릴은 다야?
아, 너 진짜 아저씨 같이 나와.
끊기면 안 돼. 응, 맞아, 맞아. 그냥 네가 책임지고 바로바로. 너가 고기 더 살라 하면 돼.
아!
일단 대전 맛집 유튜버.
짠.
일시불이요.
야, 이거 멘트 저거. 일시불.
필요 없는데 말한 거 아니야. 일시불
누가 봐도 일시불인데.
여기서
아이고, 뽕짝 좀 맞춰줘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맞춰줘야지. 내 차례.
거의 뭐 조전창고 조전창고.
왔다. 동남아 스미 공연을 마치고 오신 남해인 씨의 노래 청해보겠습니다. 남의 귀로
빛으로 그 뒷모습만 보이며 안녕이란 말도 없이 사라진 그대.
부서져 돌아온 너의 이름 이제 더 같은.
알고 싶은 난 숨겨둔 너의 맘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발, 발도 찍어줘, 발.
라라라라.
너 샤워 다 했다고?
혹시 고백하는 거 아니지?
다 했는데.
어?
눈 안 씻?
샤워가 맞아?
안 씻?
큰카 큰카.
냄새 너무 좋아.
우와.
투하. 아 그거 그거 뜨거운 이거, 이거 비닐 들어가도 되는 거야?
안 들어갔어.
뭐라고?
복소식 의자.
아.
의자가 다르다.
네, 일로 와주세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찍어주셔야 되거든요. 아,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섞어주세요. 다들 젓가락.
스까 스까.
스까.
스까 먹자.
다 와.
다 같이 스까 먹자.
입으로 마셔.
야, 근데 짬뽕 같은 느낌.
다 같이 스까 먹자. 어, 뭔가 면이 좀 많은데?
생각보다 많이 나왔는데?
면에 두부를 넣은 것 같은데.
아니 두부 우리가 다 부시고 있다고 지금.
비빔 두부야 이거? 뭐야?
아 찔러 그냥 일단.
아, 근데 맛있겠다.
오빠는 뭐 하는 거야?
빨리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니 원래 국물이 이렇게 많지가 않은데.
아니 면이 너무 많아.
물을 많이 주셨나 봐.
아니 면이 너무 많아.
이게 좀 컸다. 그지? 그 감정 회복하는 거.
술.
맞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사이다.
오케이 진짜.
나 됐고 니 먹어.
쌍둥이.
나의 나의 노력이.
아,
언니가 봐도
깜짝 놀랐어 지금.
근데 근데 안경 끼우는
이거 뭐야? 헤인이 도수 있는 거야?
나도 도수 있어. 좀 비슷하다.
진짜 언니 안경 같아.
오!
와, 와 똑같아.
완전 옛날에 쓰던
어,
맞아.
그런데.
어, 완전 언니 안경 같아.
아 찍고 있는 거야? 야 근데 안 녹아.
찍기 귀찮지. <laughs> 이런.
야 그럴 거면 찍지 마.
이게 손으로 하는 것보다 안정적이야.
이게 허니주의.
하나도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그냥 마셔.
왜 나만 마셔? 짠.
너 말했잖아.
거기 다 말했어.
아우. 왜 남겼어?
술이 많았어.
저기 영업당했네.
핀볼하네.
병이다 병. 진짜 병이다 저거.
어, 에스알티.
아, 에스알티, 에스알티.
어, 에스알티.
헷갈렸어.
그러면
사장님, 제가 이 맛을 이천십구 년에 먹고 그리워서 다시 내려왔어요.
먹자 먹자 먹자.
어머, 왜 이렇게 생겼어?
이것이 너의 얼굴.
이게 내 얼굴?
아까 우리가 모두가 그 얼굴이었는데 너가 카메라를 들이밀었어.
심지어 <laughs> 이 얼굴로.
우리 모두가 그 얼굴이야.
오산 오산 가야 되는데 오산에 그 기차가 아침 저녁으로밖에 없더라고. 그래갖고 버스 타야 돼.
아, 너무 맛있게 끓였다.
맛있네.
아니, 저, 사, 저 사장님 은퇴하고 저, 은퇴하고 분식집 차려도 되셔.
음, 라면 기가 막히게. 음, 라면집 해야 돼.
왜?
아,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하셔서. 근데 이제 오산 가서 뭐야?
어, 그러니까 그렇게.
펜션.
친구 별장이 거기 있어.
아, 좋겠다.
어, 오산에 있어.
그 친구 나랑 또 친해질래.
그 회사 회사 사장 아들이야.
와우.
회사 별장이야, 회사 별장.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상수.
저는 남해인이라고 하고요.
저 상태.
저 꽤 잘 놀거든요. 혹시 초대 가수 필요하시면 저를 불러주세요.
달, 달골기거든.
야, 야 여기.
왕, 감사합니다.
누나 노래했잖아. 그거. 맞아, 올 때부터 윙윙윙 거려.
누렁아 밥 먹자. 누렁 밥 먹자.
누렁아, 누렁이.
누렁이 누렁이.
누렁이 호흡 불어 먹어야지.
누렁이 뜨거워요 누렁아.
누렁이 멈춰. 누렁이 멈춰. 지금 먹으면 안 돼.
해, 해, 빨리.
멈춰, 기다려.
어, 강...
어, 어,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해?
야, 나 이거 앞에서 말리고 있네?
나도 되겠다 이거.
지금 다들 얼굴을 봐.
야, 마스크 좀
나는 늘 늘.
어떻게?
커밍고 아이들이다 진짜 너무 귀엽다.
하나, 둘, 셋.
진짜
안녕, 안녕.
방금 급하게 입어가지고. 안녕.
안녕. 다음에 봐.
아침부터 운동에 모임에 몇
구십 분.
음, 초코는 없네.
어, 그 있을 텐데.
지금 오빠보다 내 얼굴 상태도 안 좋다. 눈썹 없는 거 봐. 내 놀라운 사실. 몇 시간 후에 다시 보는 거.
어, 리얼로. 언제까지 안 계시는지.
혼예매 하시는 거.
상상 속의 예매. 실제로 존재하진 않아.
갑자기 나 승차권이 없는데 이러더니 갑자기 후다닥 뛰어가더니 예매한 적이 없대.
나 지금, 지금 쫓겨날 수도 있어, 지금. 손님 오면. 아, 그 예매할 때 이미 네 옆에 짝꿍 있었잖아.
응. 응.
나는 어, 이미 난 가봐야 돼.
신탄진에서 아마 타시지 않을까. 신탄진은 아니고 내 생각에 천안에서 타실 것 같은데.
천안아사. 그럼 좋을 것 같아.
근데 그지? 어.
이렇게, 어.
그래도 있어서 다행이다, 입석이.
거기도, 거기도 자리 있으면 쓰는데.
많이 오셔. 없다 썼는데?
천안아사.
살았다.
살았어.
거의 매, 매 정류장마다 이렇게.
어, 간 떨리는.
응. 설마?
여기서도 산다고?
또?
이걸 산다고? 가자.
배준석, 그는 혹시 오늘 사나이? 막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이, 이 자리 예약한 사람 기차도.
어.
뒤에 뒤에서 뒤에 붙여서 나가 나 나가려고 뒤에.